어우씨, 아이고.
오. 배구와 볼링의 뭐 만남이라고 해야 될까요?
많이 놀라셨죠?
다섯 번 다 맞춰야지 오십 번, 오십 점이잖아요. 제가 중간만 하겠습니다. 삼십 점? 어우씨.
감은 어떻게 오시나요?
아니야, 아직 지금 연습이에요. 편집, 편집, 편집.
연습 끝이지 뭐.
아, 중간만 하겠습니다. 맞추면 시작해주면 안 돼요?
시작이 안 되면 어떡하죠?
시작을 못할 것 같아서 오늘 미팅
못 간다고 전해라.
네. 오. 몇 개 쓰러졌죠?
다섯 개.
다섯 개 쓰러졌네. 오 점. 오 점. 좀 어떠세요? 이 컨트롤하기가 좀 만만치가 않은 것 같은데.
예, 힘든 것 같아요. 아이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괜찮아요?
카메라.
카메라 맞춰서 더 좋아요.
그래요? 못 맞출 것 같습니다. 딱 삼십 점?
라스트 샷 가기 전에 지금 좀 해보셨는데 어때요?
네.
어려운지.
되게 어렵습니다.
아, 많이 어렵나요?
네.
네, 표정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.
아, 저는 컨트롤이 별로 좋지 않아요.
네.
중간만 하겠습니다. 안 돼, 안 돼. 오 점.
네. 뭐
별이 다섯 개.
수고하셨습니다. 아, 어렵네요.
혹시나 이 컨텐츠 추천할 만한 프로 선수가 있을까요?
추천이요?
네.
누구 해야 되지? <laughs> 저 택이.
황택의 선수?
예.
나경복 선수의 메시지를 담아서 황, 황택의 선수 꼭 도전할 수 있도록.
예. 예. 택이야 오 점 이상 맞히지 마라.
네.
그거 어렵지?